네, 안녕하세요. 토박이의 글로벌 라이프 토글의 대표 신민정입니다. 네, 저희 토글은 원어민 튜터 매칭 플랫폼이고요. 이제 전 세계에 있는 이주 배경의 다문화 구성원들을 이제 튜터로, 그리고 그 언어를 배우고 싶은 수강생들을 튜티로 매칭하는 플랫폼입니다. 전 세계에 있는 이주 배경 다문화 구성원들이 가지고 있는 언어 장벽이라는 문제를 언어 능력으로서 이제 변환을 해서 본인들의 모국어 능력과 그리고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이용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네, 돕고 있습니다. 네, 저희는 전 세계 이백 명 이상의 결혼 이주 여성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. 베트남어, 러시아어, 스페인어 등 다양한 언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제 본인의 모국어를 원어민 튜터로서 가르칠 수 있고 이제 다양한 언어를 배울 수 있는 언어 매칭 플랫폼입니다. 저희 토글의 주 고객층은 한국에 계신 직장인 분들이고요. 이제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 중심의 서비스였습니다. 이제 주변에 있는 원어민들을 만날 수 있다는 컨셉으로 처음에는 이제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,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이후로는 그러니까 오프라인 수업을 메인으로 제공을 할 때에도 온라인 수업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아무래도 어, 한 서비스에 집중을 해야 조금 더 퀄리티가 좋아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지금은 온라인 서비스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조금 더 퀄리티 개선을 많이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어, 창업을 준비하면서는 늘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다양한 문화권에 다양한 언어를 사용하시는 분들과 이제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과 잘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제가 쉬운 단어로 어, 천천히 잘 설명을 드리고 그분들이 말씀을 하실 때도 잘 캐치할 수 있도록 귀 기울여 듣는 네, 법을 배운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힘든 과정 속에서 즐거움이 또 있고 성취해 나가는 기쁨이 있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저도 창업을 하고 또 주변에 창업하시는 분들을 이제 봐오면서 든 생각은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에 대해서 너무 많이 불안해하지 않고 나 혼자 계속 고민을 하는 것보다는 주변에 많은 질문을 던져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내가 원하는 답을 들려주지는 않습니다. 굉장히 다양한 답을 들려줄 거고 답들을 통해서 어, 나만의 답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창업이라는 길이 참 쉽지만은 않은 길이지만 그 길을 걸어갔을 때 굉장히 값진 경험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창업을 준비하는 이제 많은 어, 청년분들이 용기를 내서 좋은 이제 결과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